반갑습니다. 초롱 부동산 소장 박인선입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유튜브로 인사를 드리네요. 얼굴 까먹으신 거 아닙니까? <laughs> 어, 유튜브로 마음은 늘 인사를 드려야 하지 생각을 했지만 어, 일이 많이 바빴습니다. 오늘은 부산일보 기사에 보니까 부산 해수동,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 이 주택자도 종합부동산세가 중과세율이 적용된다는 이런 기사가 있어서 잠깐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그왜 그런가 했더니, 조정대상 지역에서 풀렸지만은, 어, 종부세 이렇게 부과 기준일은 날짜가 6월 1일이 기준일입니다. 재산세도 그렇고, 종부세도 그렇고요. 어, 국세청이 종부세 납세자에게 고지서를 발급하면서 부산의 조성대상 지역이었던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이주택자와 그리고 일반 지역이라 할 경우에는 3주택자, 3주택 이상자, 어, 그런 사람들에게는 재산이 많으니 세금도 많이 내라, 이렇게 고지를 한대요. 중과세율은 어떤 기준으로 적용되냐 했더니, 어, 부가 기준일이 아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6월 1일이고요. 6월 1일 현재는 부산 지역의 해수동이 11월 8일부터 그게 적용이 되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 6월 1일 현재는 이주택자인 경우에는 중과대상 지역이 아직 들어가 있는 거예요. 기준일이 이때기 때문에. 그래서 해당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럼 종부세는 어떤 그 가액 기준이냐 했더니, 주택 공시가격 합계액이 6억 원 이상. 그런데 단 1세대 1주택자는 9억 원 이상. 이런 분들에게 이제 부과가 된다는 거죠. 요 6억 원은 한 세대당 기준이 아니고 인별과세입니다. 종부세는. 한 사람당 기준이에요. 인별과세. 그러면, 부부가 만약에 한 주택을 이렇게 반씩 나누어서 2분의 1씩 가지고 있죠? 각각 주택수에 다 카운트가 됩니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한 채를, 1주택, 2주택을, 한 채는 아내명이, 한 채는 남편명이, 이러면 각각 1주택이지만, 각각 공동소유로 가지고 있으면, 종부세를 계산할 때는, 둘다 2주택, 2주택자로 이렇게 합산되는 그런 불리한 부분은, 조금 있습니다. 그죠? 어, 그러면, 가액은, 어, 6억 원 이상이 해당이 되려고 하면, 시세로는 8억 8천만 원 정도래요. 이게 신문에서 나와 있기를. 그 다음에 9억 원 이상은 시세 13억 정도 되는 주택을 이제 가지고 계실 경우에, 이게 종부세 해당되는 그런 주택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토지에도 부과가 됩니다. 토지는 공시가액이 5억 이상이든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토지도 부과가 되고요 그리고 종부세를 부과하려면 과세표준금액을 이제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 과세표준금액에 해당되는 거에 세금, 세율을 이제 적용을 해서 세금을 매길 거니까, 만약에 18억 원짜리 시가 주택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면 공시가격분을 이제 빼는 거죠. 여기 18억짜리 주택에서. 그걸 빼고 나면 우리가 아까 9억짜리는 시가가 한뭐 13억 정도였죠. 그죠? 그런 금액들을 빼는 거예요. 빼고 나면, 이제 5억 정도가 남는데, 여기에, 다 5억에 대해서 부과하는 게 아니고, 공정 시장 가액율을 이제 곱하죠. 그 곱한율이, 현재는 85%거든요. 종부세의 어, 공정 시장 가액 비율이. 그걸 곱해서 이제 과세표준을 산출을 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제 과세표준이 3억 원 이하 정도로 남았다라고 하면, 3억 원 이하라고 하면 세율은 0.5% 세율인데 만약에 이건 1주택일 경우에는 이렇고 2주택이라고 하면 여기에 중과가 적용이 돼서 0.5가 아니라 0.6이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처럼 조정대상 지역 2주택자라면 작게는 0.1에서부터 가액에 따라 0.5포인트까지 0.5% 포인트까지 이렇게 중과 포인트가 더 붙습니다. 일반 지역은 집이 3주택 이상이라고 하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이런 종부세는 납기일은 12월 16일까지예요. 12월 16일날 뭐 세금을 냅니다. 이러면, 어머, 뭐 재산이 좀 있으신 분입니다. 그죠? <laughs> 세금이 많이 나와서 속은, 속은 상하시겠지만, 부자라는 또 뜻이기도 하네요. 이게. 아 근데 세율이 정말 너무 자꾸 올라가서 부산도 뭐 모자나서 평당 4천짜리 지금 LCT가 평당 4천이 넘게 치더라고요. 아, 부산도 모자나 종부세 내는 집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시간이 이미 많이 늦었고요. 늦은 시간 동안 초롱소장 하루 동안 굉장히 열심히 일을 했어요. 아, 일을 하면서 보람도 있고요. 근데 너무 일이 바쁘다 보니 유튜브로 정말 인사를 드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주 인사 못 드려도 초롱소장 까먹으면 안 됩니다. <laughs> 최대한 짬 내서 인사 열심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블로그, 아, 유튜브 이렇게 구독하시는 거는 돈 드는 게 아니고 공짜거든요. 그리고 바쁜 중에 제가 자료를 충실하게 준비를 할 시간이 많이 사실은 부족해요. 그 더러 시간이 급박할 때는 이렇게 또 간단한 기사로 인사를 드리고, 어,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자료들이 있을 때는 또 길게 준비해서도 올릴 테니까 언제나 늘 사랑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